아, 이거는 가지를 말려서,
말렸는데.
말려가지고 한 거래, 엄마가. 이거는 아빠가 도토리 주신 거예요? 어?
음.
아버지가 <laughs> 도토리 주워서, 예, 엄마가 만드신 겁니다. 100%.
막 쫓겨오고 막 그랬다고 도토리 준다고.
예, 예, 엄마 도토리 주셔가지고, 예, 아주 맛있겠죠?
<laughs>
이거 고기는 또 직접 잡은 고기,
좋은
고운 고기. 맛있겠다. 드세요. 아, 맛있겠다.
상추도 있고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꽁꽁 얼었는데 상추 있어.
음,
고기가 맛있을 거야, 먹어봐.
음, 도토리묵 맛있다. 네, 이거.
잘 상추도 맛상이
음, 음. 오, 고기 맛있는데?
고기 맛있다니까.
음, 음.